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한국 트롯계에서 이미자, 주현미 씨의 계보를 잇는 대한민국 트로트 여제 장윤정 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장윤정 씨는 천구백팔십 년 충주 태생인데요. 어렸을 때는 집안이 가난해 가족들이 모두 뿔뿔이 흩어져 살았다고 하지요. 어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장윤정 씨는 아버지와 같이 살았다고 하는데요. 어머니와 동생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고 즐겁지 않은 이야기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장윤정 씨는 친정 식구들 중에 아버지하고만 연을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는 대학교 시절 자취를 했는데요. 난방비가 없어서 겨울에 자다가 추위에 잠이 깰 때마다 헤어드라이어로 이불 속을 데피고 강아지를 껴안고 다시 잠이 들 만큼 아주 어렵게 살았다고 하지요. 장윤정 씨도 어린 시절부터 노래와 관련된 참 많은 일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 한번 소개하고 갈까 합니다. 첫 번째는 전국 노래자랑입니다. 장윤정 씨는 아홉 살 어린 나이에 동네 전국 노래자랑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학교를 조퇴하고 혼자 예심을 보러 갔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어린애는 부모와 같이 와야 하는데 혼자 와서 예심을 통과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어린 장윤정 씨는 그럼 기념품이라도 주셔야죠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지요. 어릴 때부터 좀 당차고 깜찍했나 봅니다. 그때 심사위원이었던 임종수 작곡가가 나중에 커서 꼭 다시 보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임종수 작곡가는 그렇다면 장윤정 씨를 나중에 다시 보게 되었을까요? 예, 두 분은 다시 보게 됩니다. 장윤정 씨의 애가타라는 곡이 임종수 작곡가의 곡이니까요. 그리고 장윤정 씨는 천구백구십구 년 제이십 회 강변가요제에서 내 안에 넌 이란 곡으로 대상을 탔으니 실력파 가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음악 방송까지는 출연했으나 흥행에는 실패를 하게 되죠. 장윤정 씨는 한 방송에서 대상 이후에 힘들었던 시간을 털어놨는데요. 대상을 탄 후에 내일부터 나를 알아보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쓰고 나갔더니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때에는 강변가요제 인기가 그리 많았던 데는 아니다 보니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기획사에 들어가서도 음반을 낼 돈이 없어서 단역배우로 활동하게 되지요. 신기한 티비 서프라이즈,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 등에서 재연 배우로 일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에는 이 프로들이 시청률이 엄청 높았습니다. 그래서 장윤정 씨가 어머나라는 곡으로 뜨기 시작할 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장윤정 씨의 과거 경력을 모르고 서프라이즈의 재연 배우가 가수가 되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그때 함께 출연했던 분 중에 한 분이 무조건 항구의 남자 등으로 유명하신 박상철 씨죠. 그러나 박상철 씨는 연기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지만 장윤정 씨는 연기력이 재연 배우들 중에서 뛰어난 무명 탤런트쯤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생각해보니 장민호 씨도 사랑과 전쟁의 재연 배우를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윤정 씨는 이천사 년 지금의 이 장윤정 씨의 출발을 알리는 어머나라는 곡을 발표하게 되지요. 엄청난 빅히트를 하게 됩니다. 어머나는 윤명선 작곡가의 곡인데요. 윤명선 작곡가도 사실은 아주 특이하신 분이죠. 윤명선 씨는 배우 장동건 씨, 그 다음에 가수 박진영 씨의 매니저를 하신 그런 분입니다. 비티에스를 만든 방시혁 씨가 한 시상식에서 본인이 프로 작곡가로 일할 수 있게 해준 고마운 형이라는 감사를 전하게 됐던 분이 바로 윤명선 작곡가죠. 이 윤 작곡가는 이승철 씨의 서쪽 하늘, 슈퍼주니어의 로꾸거, 그리고 임영웅 씨의 인생 찬가 등을 만든 그런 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어머나는 이 곡이 계은숙 씨의 쪽에서 어떤 제의를 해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합니다. 근데 계은숙 씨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다 보니 이 곡이 주현미 씨에게 넘어갔고, 주현미 씨도 가사 중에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 부분이 닭살스럽다며 거절했다고 하죠. 그리고 송대관 씨, 김혜연 씨까지 이런저런 이유로 퇴짜를 놓아 신인 가수 장윤정 씨가 부르게 된 곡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처음에는 반응이 없었지만 이천사 년 엘지 핸드폰 광고에 이 곡이 사용되면서 국민송이 되었고, 사람들은 다들 이 폰을 어머나 폰이라고 부를 정도로 히트했던 그런 곡이죠. 장윤정 씨도 강변가요제 대상을 받고 나서는 발라드만 고집했었다고 하지요. 트로트는 생각도 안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 받고 나서 일이 없었는데요. 사람들이 자꾸 티비 언제 나와? 앨범 언제 내? 라며 자꾸 묻는데 미칠 것 같았다고 합니다. 장윤정 씨는 트로트 가수 제의가 들어왔을 때도 전혀 고맙지 않았다고 합니다. 삼 일 동안 기획사 연락도 안 받았다고 하지요. 그러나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다. 해보자 해서 한 게 어머나였다라고 합니다. 어머나 데모를 받고 노래를 듣는데 문득 서글퍼지면서 내가 이걸 해야 하는구나 라며 잠이 들었는데 용꿈을 꿨다고 하지요. 그 뒤로 성공하고 지금의 장윤정 씨가 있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실력이 바탕이 돼야겠지만 누구나 때와 인연은 있나 봅니다.
장윤정 씨는 행사의 여왕으로도 유명하지요. 장윤정 씨 전설기 시절에는 일 회 행사 비용이 세 곡 기준으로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행사비로만 하루에 일억 원을 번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 당시랑 계산해 보시면 더 큰 돈이죠. 그 당시 그랜저라고 하는 이 차 한 대 가격이 일, 한 천에서 이천 정도 할 때니까 그 위상을 알 수 있는 겁니다. 한 토크쇼에서 장윤정 씨는 하루 십이 회 행사의 경험을 이야기해 모두를 놀라게 하기도 했었지요. 장윤정 씨는 전국에서 자기가 행사를 가보지 않은 곳은 날씨 문제 때문에 도저히 가기 어려운 울릉도와 독도뿐이라고도 이야기했었습니다. 티비조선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에서 트롯 백 년이라는 프로에서요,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하기도 했었습니다. 트로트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만든 공로를 인정해 상을 준 것인데요. 장윤정 씨는 한국 대중가요 음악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점령하고 있는 아티스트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트롯만 놓고 보신다면 남자 가수는 사 대 천왕이라고 불렸던 송대관, 태진아, 설운도, 현철 씨, 그리고 여자 가수 중엔 김연자, 주현미 씨 이후에 특출한 인재가 없었다고 볼 수도 있던 그 시대에 장윤정 씨가 홀연히 나타나 대중가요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준 것은 분명합니다. 위로는 선배들을 잘 모시면서도 아래로는 후배들도 잘 챙기는 가장 뛰어난 가수이고, 미스터, 미스트롯을 통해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가수들 중에서도 장윤정 씨에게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가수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날 금잔디 씨, 금잔디 씨가 제가 알기로는 어, 장윤정 씨보다 한 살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가요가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며 이 자리를 빌어 장윤정에게 정말 감사한다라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었지요. 현역 음악인들은 삼 대 음악 감독으로 권태은, 장지원, 임영기 씨를 꼽는데요. 이분들의 손에 의해서 국내 대부분의 예능 프로그램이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에 장지원 씨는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또는 이천이십이 케이비에스 나훈아 콘서트, 케이비에스 심수봉 콘서트, 케이비에스 임영웅 송영 콘서트, 그 외에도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엠비엔 보이스킹과 보이스퀸, 엠넷 슈퍼스타 K 등등 많은 프로그램 음악감독으로 역량을 발휘했던 분인데요. 이런 장지원 감독은 장윤정 씨의 제의를 받아 장윤정 씨의 악단 밴드마스터로 활약하고 있기도 하지요.
장윤정 씨는 사실은 방송인 노홍철 씨와 사귄 적은 있었죠. 그러나 이천십삼 년 아나운서 도경완 씨와 결혼을 했는데요. 두 분의 인연은 도경완 씨가 하는 방송에 나가 장윤정 씨가 왔구나 왔어를 부르면서 부터였다고 합니다. 도경완 씨는 요정의 노래를 한다 라고 생각했다고 하고요. 장윤정 씨는 그 곡 덕에 도경완이 왔구나 왔어가 되었다고 농담을 하기도 하셨었는데요. 두 분은 지금 아들 도연우 군과 장윤정 씨의 노래 돼지토끼 모델이 된 도하영 양, 이렇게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잘 살고 있는 모습이 여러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 보여지고 있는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장윤정 씨의 어떤 일화, 그 다음 후배들과의 인연, 그리고 장윤정 씨의 노래들을 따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